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눈 건강을 위협하는 질환, 바로 녹내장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녹내장은 초기 증상이 뚜렷하지 않아 더욱 위험한 질환인데요. 미리 알고 예방하면 충분히 건강한 눈을 지킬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녹내장 예방법에 대해 함께 알아볼까요? 녹내장은 시신경 손상으로 인해 시야가 좁아지는 질환입니다. 마치 어두운 터널 속에서 세상을 바라보는 것처럼 시야가 서서히 좁아지다가 결국 실명에 이를 수 있습니다. 초기에는 특별한 자각 증상이 거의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더욱 무서운 질환이라고 할 수 있죠. 따라서 녹내장 예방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녹내장을 예방할 수 있을까요? 생활습관 개선부터 시작해서 올바른 식습관 유지, 그리고 정기적인 검진까지 다양한 방법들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한 식습관 유지. 우리가 매일 섭취하는 음식이 우리 눈 건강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특히 신선한 과일과 채소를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 중에서도 녹색 잎채소는 녹내장 예방에 특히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녹색 잎채소를 꾸준히 많이 섭취하는 사람들은 녹내장 발병 위험이 무려 20%에서 30%까지 낮아진다고 합니다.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 등 다양한 녹색 잎채소를 식탁에 자주 올려서 섭취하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뿐만 아니라 눈에 좋은 음식으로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하게 함유된 당근, 그리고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는 블루베리도 있습니다. 당근은 생으로 섭취하거나 신선한 주스로 만들어 마셔도 좋고, 블루베리는 요거트나 스무디에 첨가하여 맛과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덧붙여 전통적인 한방 약재인 오미자와 결명자 또한 눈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하니 따뜻한 차로 우려내어 꾸준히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운동 습관. 규칙적인 운동이 우리 몸에 좋다는 것은 누구나 알고 있는 보편적인 사실이죠. 놀랍게도 운동은 녹내장 예방에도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적당하거나 약간 격렬한 정도의 신체 활동은 녹내장 발병 위험을 효과적으로 낮춰줄 수 있습니다. 특히 걷기, 조깅, 수영과 같은 유산소 운동은 안압을 낮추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중간 강도의 운동을 꾸준히 지속하는 사람들은 안관류압이 낮아질 위험이 감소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따라서 매일 30분 이상 꾸준히 운동하는 건강한 습관을 생활 속에서 실천해 보세요. 스트레스 효과적으로 관리하기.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라고 불릴 정도로 우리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스트레스는 안압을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일상생활에서 스트레스를 적절하게 해소하고 몸과 마음을 항상 편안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명상, 요가, 산책 등 자신에게 맞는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아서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또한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 역시 스트레스 관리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금연은 필수. 흡연은 녹내장 발병 위험을 상당히 높일 수 있습니다. 담배 속 유해물질은 혈관을 수축시켜 눈으로 가는 혈액 공급을 방해하고 결과적으로 안압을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금연은 녹내장 예방뿐만 아니라 우리 몸 전체의 건강을 위해서도 매우 중요한 결정입니다. 소중한 눈 보호. 강렬한 자외선은 우리 눈 건강에 매우 해롭습니다. 따라서 야외 활동을 할 때에는 챙이 넓은 모자나 자외선 차단 기능이 있는 선글라스를 반드시 착용하여 강한 햇빛으로부터 눈을 보호해야 합니다. 또한 작업장이나 스포츠 활동 중에는 보안경을 착용하여 외부의 물리적인 충격으로부터 눈을 안전하게 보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피해야 할 나쁜 습관들. 과도한 흡연, 지나친 음주, 과다한 카페인 섭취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맵거나 짠 자극적인 음식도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어두컴컴한 환경에서 장시간 영화를 보거나 TV를 시청하는 것을 줄이고 엎드린 자세로 책을 보거나 엎드려 자는 자세는 피해야 합니다. 꽉 조이는 넥타이 역시 안압을 높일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정기적인 안과 검진. 녹내장은 조기에 발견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40세 이상이라면 적어도 1년에 한 번씩은 정기적으로 녹내장 검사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가족 중에 녹내장 환자가 있거나 고도 근시가 있는 경우에는 더욱 정기적인 검진이 필요합니다. 안압이 정상 범위에 있다고 해서 안심할 수는 없습니다. 정상 안압 녹내장도 있기 때문에 정기적인 검사를 통해 시신경 섬유층의 결손 유무를 꼼꼼하게 확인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최근에는 SLT 레이저 치료라는 혁신적인 치료법도 활용되고 있습니다. SLT 레이저 치료는 통증이 거의 없고 매우 효율적인 치료법으로 알려져 있으며 안약 점안과 병행할 경우 녹내장 진행 억제에 상당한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녹내장은 초기에는 뚜렷한 증상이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무심코 방치하기 쉽지만 조기에 발견하여 꾸준히 관리한다면 실명으로 이어지는 것을 충분히 막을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알려드린 다양한 예방법들을 생활 속에서 잘 실천하시고 정기적인 안과 검진을 통해 소중한 눈 건강을 지켜나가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40세 이상이거나 가족력이 있는 경우에는 정기적인 안과 검진이 필수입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과 균형 잡힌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눈을 항상 응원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욱 유익하고 흥미로운 정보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